리뷰마스터입니다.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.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이벤트, 쿠폰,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. 오 위입니다. 휴족시간 발시트로 지친 발에 시원함을 선물하세요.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 팔천백육십 원에 만나보세요. 열여덟 개 입 넉넉한 구성으로 발이 상쾌함을 오래도록 유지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시원하고 산뜻한 휴식을 발에 선물하세요. 메구리즘 멕리듬 레그 패치로 탄산 쿨링 효과를 경험해보세요. 여섯 개 입 삼 세트 구성으로 넉넉하게 사용하며 편안함을 느껴보세요. 만 구천오백칠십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지친 다리에 시원한 휴식을 휴족시간 지압 자극시트 스물네 개 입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십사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풋케어 제품을 부담없이 경험하세요. 편안함을 경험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지친 다리에 시원함을 선물하세요. 휴족시간 쿨링시트 삼십 메가 오십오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뭉친 다리의 피로를 풀어주는 시원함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일 위입니다. 휴족시간 쿨링시트 여덟 개 입. 시원함이 가득한 휴식을 선물합니다. 사십팔 퍼센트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이만 천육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